가능한가요?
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뭐야, top 왜 벌써 싸워? 먼저 가는 사람이 잡는 건가?
뭐지? 비에고 있나? 아, 몰라. 그냥 박을래. 풀써. 잡았어요.
나이스.
미드 망했어요.
밀어드릴게요. 비에고야.
망한 수준이 아니라 죽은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이게 레벨업이 안 돼? 됐다.
아!
너무 아깝다.
아까부터 왜 서폿이 나보다 뒤에 있는 거지?
<laughs>
마음 아프네. 내가 잘 못하나. 네.
이 친구 방심했네. 신속이라 킬 견적이 나오는구나. 닌탑이면 안 되는데. 나이스요. 네.
제가 top 뛸게요. 이거 비에고 땅굴 팠어요.
오케이. 이번 턴에 다이브는 안 될 것 같은데, 저 웨이브 때는. 이 다음 웨이브 때 다이브 할 듯?
옮기겠는데? 아, 피가 왜 그렇게 갈리는 거야?
한 턴만 피고. 야, 그렇게 미니언 쪽에 너무 타지마. 우리 거의 다 왔어.
죽으면은 많이 화날. 그걸 왜 들어가?
아니, 한 턴만! 잡았어요. 붙어주실래요? 드리블은 하긴 했거든요.
양태? 아니, 이거 잘했다고 생각하진 않겠지, 이래리?
나이스. <laughs> 이 판은 월식 각이다.
진짜.
상대 다 뚫을 수 있다. 성장 무난하게 안 말리면 지금.
top에다 전령 풀 것 같긴 한데.
저도 무빙 올려볼게요.
좀 때려보세요.
저 무빙 올리긴 했는데 안 하실 거죠? 여러분 그냥 미드 볼게요.
안 될 듯? 확인. 저 공이 있고.
잡았어요.
야무지다.
쓰레쉬 잘 올라왔다.
살짝 머리 박아 그냥.
이러면 이거 여기 비에고,
지금이 기회야, 친구야. 잡았어요 이거.
여기 비에고도 오고. 이거 빠르게 하면 비에고도 볼만한 듯? 비에고 궁 없거든요?
다 포탑 먹으러.
나이스. 네, 월시쿨도 줄죠. 아이템이기 때문에 8초에서 5.8초 정도까지 줍니다.
이긴 것 같아.
트페 궁 켰고
한 단 빼고, 한 단 빼고, 친구야. 이거 카이사 아래쪽에 있는데 저 초식에 있거든요.
뒤잡았어요. 걔도 초식에 있고.
얘 카드 하나 빠졌고.
잡았어요.
어딜 들어오는 거야?
저는 안 붙고 그냥 미드 할게요.
top 2차로 가자. 이거 아 잠시만 이렐리아야.
저 붙는 중.
뒤졌다.
이거 얘네 뚫어줘야 될 것 같은데 뒤 붙어서 저 걸리긴 했고.
야 이러면 우리가 앞으로 뚫어줘야지.
엄청 나쁘진 않은데요? 엄청 나쁜 듯?
아 이거 못 누르고 죽었는데요. 레오나 노고 빠져야 될 것 같은데? 가능해? 어머.
패시브만 터치고 잡았으면은 잡았는데. 내가 볼 때.
깨비. 피오라 노플. 버려야 돼. 뭐야 이렐이 한 건 했는데요? 사이드 버린다는데요?
그런 판단을
그럼 내를 원하고 물어본 대답이 아닐 텐데 바로 내라야죠.
되게 서운해했을 때들이.
사이드에서 잘릴 거면 본대 붙어야지.
맞긴 해요. 저 붙었어요. 아, 버스트
저 벽 세워드릴게요.
딜 나오지 않나요?
버스터.
저까지 치면? 버스트 하죠?
네, 쓰레쉬 버려야 해.
예.
뭐하냐 얘. 제물로 바치죠.
이거 버스트 하고 싸워야 될 것 같아요. 나이스. 여기 피오라.
천천히 봐야 돼. 또 얘 위에서 크게 돌아야 얘네.
네.
여차하면 버리죠 그냥.
세레다의 가엔.
뭐 3이랑 인피 떴긴 해요. 용에서 한따까리 일어날 듯?
타협하지 않나.
어머 어머 어머.
Bottom에 넷이야? 아, 네, 제압 있네.
레오나 킬! 까비.
트페는 와도 상관없단 마인드였는데 트페가 문제가 아니네.
예 넘어온다 넘어온다.
얘 좀 세요? 얘 좀 세요? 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 카이사 좀 센데요?
그래도 3코어 뜨긴 했네요. 저 붙고 있긴 해요. 피오라보다 먼저 붙을 듯.
비에고 노궁?
이대로 싸움 끝나고 다시 봐도 나쁘지 않긴 해요.
비에고 여기 텔?
네, 저 붙었고.
비에고 노궁이에요. 이거 물렸어요.
핑퐁은 했거든요? 뒷라인 좀 피 많이 빼놨긴 한데. 잡았다.
너무 잘 물리는데?
아, 이거 3일화가 좀만 집중하면 되는데 3일화가 집중을 못하네. 제일 중요한. 아, 너무 아쉽네.
비에고가 상대팀의 딜의 전부인 듯?
영예의 목숨을 멍청한
카이사 노플. 왕기 끝. 제가 다 죽여볼게요.
이거까지 먹고 런함.
저 피오라 한번 쓱 자르고 올라가 볼게요.
피오라 노플일 거예요. 아까 bottom에서 쓴 거 같은데. 가능한가요?
네.
나이스. 이렐 텔이 있고.
네.
뒤에서 랜턴만 봐줘.
월식이 후반 기대치가 있어서 그래요. 후반에는 되게 약한데. 이를 텔 찍었고 저 궁풀 돌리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레오나 노플. 바론 가자.
확인.
크페 궁 빠졌고.
네, 그냥 이거 버스트 치죠?
비에고 노궁이에요.
피오라 텔 찍기 전에. 충분히 먹을 듯.
비에고 멀다. 러시아야 돼. 아래로 빠지면 돼.
붙을 수 있는 위치긴 해요. 쌈 열려도.
뒤에 이거 열렸던 이거?
얘네가 걸 것 같은데. 나쁘지 않은데. 잡았어요. 비에고 하나 잡으니까 이렇게 편하네. 원콤도 내만 했겠다. 중모여도 템이 이렇게 뜨니까 딜 시원하게 막히네. 패시브 안 터졌는데. 하나만 잡아도 되나요? 까비!
까비!
저걸 안 죽어지네.
내가 넘나? 아, 까비.
아! 까비! <laughs>
게임 끝나고 접는 건 뭐야 이거.
나이스. 아우, 시원했다.
이겨서 다행이네.